안녕하세요, 우주를 줄게입니다. 메테오블루라고 하는 그 앱이 있는데 거기에서 오늘 그래도 새벽에 좀 날씨가 괜찮아진다 그래가지고 장비들 몇 가지 가지고 올라왔습니다. 오늘 그 망원경 작은 거 하나 리뷰하기로 했는데 오늘 목성 저렇게 떠 있고 이쪽에 토성 있으니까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. 네, 그 Yoseeman이라는 굴절망원경입니다. 근데 그 dovetail plate 돼 있으니까 여기에도 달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다가 달았습니다. 이유가 있는데 얘가 가지고 있는 원래 그 삼각대가 있는데 굉장히 부실합니다. 근데 뭐 어쨌거나 그거 가지고 그냥 보려고 하는데 의외로 굉장히 잘 보입니다. 신기한 건 주변부로 가도 별로 색수차가 안 나타납니다. 원래 저가 망원경들이 색수차가 좀 많이 나타나고 그러는데 희한하게 이렇게 주변부로 보내도 색수차가 안 나타나서 무슨 그 좀 심하게 표현하면 아포? <laughs> 아포를 보는 듯한 그 정도 퀄리티가 나와서 굉장히 신기합니다. 지금 보시면 거의 테두리잖아요. 근데 초점이 맞아요. 지금 보면은 경통, 그 가장 주변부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그쪽인데도 초점이 굉장히 잘 맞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통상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목성하고 아까 토성이 떠 있는데 여기다 달아가지고 한번 제대로 보면 어떻게 보일까 싶어가지고 <laughs> 말도 안 되게 여기다가 지금 달아놨습니다. 그래도 한번 제대로 한번 보는 게 어떨까, 그렇게 해서 한번 같이 보시죠. 이 망원경을 여기다가 아까 세팅하고 지금 목성에 맞췄습니다. 해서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토성으로 이동을 시키죠.
자, 토성으로 이동시킨 뒤에 이제 맞춰보고 또 카메라 연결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GW120MCS 컬러이고요. 빨간색. 뭐 얘로 잡으면 이렇게 보입니다. 얘는 좀 그래도 가격이 좀 얘보다는 좀 나가는 편이죠. 얘보다는 MCS가 좀 가격이 나가는 편이라 얘로 달았을 때는 이렇게 아까보다는 조금 더 좀 잘 보이는 형태입니다. 해상도는 좀 비슷한데 아무래도 저가형으로 만들다 보니까 그래도 뭐 달 보고 이렇게 행성들 조금 보기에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 뭐 보는 형태죠. 근데 이거는 망원경 자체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. 뭐냐면 구경이 작기 때문에 얘가 볼 수 있는 그 해상도가 어느 정도 있거든요. 그러면 망원경이 커지고 거기에 달아서 확대가 되면은 이거보단 당연히 잘 보이는 거니까 꼭 카메라의 문제는 아니다. 망원경 자체가 좀 더 보기에는 뭐 어느 정도 확대할 수 있겠지만 좀 흐려지겠죠. 여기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. 방충망 딱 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보면서 한잔하면 딱 좋은데 지금 모기 기피제 잔뜩 뿌리고 <laughs> 잔뜩 뿌리고 지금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목성을 다시 맞췄고요. 근데 카메라가 달라졌죠. GW 120 MCS 컬러 얘로 돼 있고, 아까 목성 봤을 때 좀 해상도가 좀 떨어지긴 했는데 지금은 그래서 이 정도까지 실제로 눈으로도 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노출을 조금 더 올려보면 이제 옆에 행성들이 보이죠. 다시 낮춰서 보게 되면 이렇게 얘는 키울 수 있거든요.
이렇게 목성의 줄무늬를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다. 70mm 굴절 가지고도 이게 가능합니다. 얘가 괜찮아요. 네, 지금 새벽 1시 22분입니다. 이제 목성토성은 12시 좀 넘어가면 이제 볼 수 있는 때가 됐네요. 아, 저기 화성도 올라왔네. 네, 지금 요시맨? 요세맨? <laughs> 이상한 이름을 가진 망원경인데, 망원경이 굉장히 좀 샤프하게 잘 보여서 제가 제 마운트 적도에 한번 달아봤습니다. 지금도 보면은 제가 가진 행성용 카메라 이거에 지금 여기 목성 떠 있죠? 그냥 사진 아니고요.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 연결되어 있는 그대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줄무늬까지 얘도 확인할 수 있고 토성의 고리까지 다 확인할 수 있는데, 그냥 확인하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<laughs> 너무 잘 보여요. 이거 행성 촬영용 쓸 수 있을 것 같은데, 경통이 길면은 색수차가 주변부가 좀 많이 없어지는 경향이 아니라 원래 길면 그렇게 되죠. 근데 유난히 없어요. 그래서 경통은 굉장히 좋다. 중간에 이제 망원경에 잡광을 줄여주는 이 링 같은 것들이 쭉 있는데, 무슨 풀인데 제가 잊어먹었어요. 그것들도 굉장히 좀 충실하게 잘 돼 있고, 완성도는 렌즈하고 광학계통은 굉장히 좋다. 그런데 다리가 약하다. 그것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좋은 삼각대 좀 튼튼한 걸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이 망원경을 사실 때 그 다리보다는 그 삼각대를 쓰시면 훨씬 더 보기 좋겠다. 웬간한 굴절망원경 저가형보다는 훨씬 이 경통 자체는 굉장히 좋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있으면 또 이제 구름이 낄 텐데 저는 조금 더 관측을 하다가 마무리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얘가 이동을 하는데 잡아놔야죠. 네, 센터에 두고 저는 더 구경을 하다가 자야죠. 또 이제 좀 있으면 구름이 몰려올 겁니다. 자, 이상 우주를 줄게였습니다.